오늘은 핸드폰 청소를 할 거예요. 좀 닦아줄 건데 약간 먼지가 많아가지고 닦아줄 거예요. 먼저 오, 예쁜 눈에 다 짱구 케이스 빼주고 먼저 물티슈로 닦아줄 건데 알코올 swab 있으신 분들 알코올 swab으로 닦아주셔도 돼요. 전 알코올 swab이 있지만 전 그때 포장했을 때만 쓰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안 써요. 그 다음에 조심히 뒤돌아서 카메라까지 빡빡 닦아주십시다. 깨끗이 닦아줘. 닦아. 지플리 4는 왠지 얘가 이런 삭삭삭 이런 소리여가지고, 그리고 지플리 5나 6는 약간 코팅된 느낌. 이제 이거를 휴지로 닦아줄 건데 물티슈 안 하고 휴지도 안 닦고 하면은 약간 뭐 자국이 남아서 쓸 때 불편할 수도 있어요. 닦아줍니다. 깨끗이 구석구석. 잘 안 닦인 부분은 물티슈로 다시 한번 닦아줍니다. 뒤에 한 번 더 닦아주고 깨끗하다. 아, 이건 자국이에요. 이렇게 닦아주고 뒤에 소리를 됐다. 반딱반딱한 뒤에 이게 끝이 아니죠. 케이스 안도 깨끗하게 닦아줘야 핸드폰 안도 깨끗해진다고요. 핸드폰만 깨끗하면 뭐예요? 케이스가 더러우면은 같이 더러워지는 거예요. 열심히 닦아주고 휴지로 싹 꼼꼼하게 한 뒤에 나머지 남은 데도 구석구석 깨끗하죠.
뭔데? 그럼 안녕.